네, 안녕하세요. 김종석입니다. 네, 여전히 오늘도 클래시 로얄. 그 어제부터 클래시 로얄을 했는데 수학 클랜 좀 들어와 주세요. 수학 클랜, 아, 수학 클럽. 수학 클럽입니다. 이거 제 친구 은영이 저하고 그 어제 찍었던 영상. 이거 제 사촌동생 최태호. 그럼 전투를 해보도록 할까요? 상대방이 과연 뭘까요? 가까이 오지마! 오케이, 거의 데미지 안 입었습니다. 빨리, 아! 제가 아쉽게도 죽네요. 괜찮습니다. 어차피, 어차피 이길 가능성도 높으니까요. 금방 따라잡을 겁니다. 몸빵 자이언트! 이제 이것만 보내면 싹쓸이죠. 아이쿠야, 제가 또 이번 해골, 해골로는 제가 못 이길 것 같아요. 역시나. 제가 클래식을 못해도 못한다고는 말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, 이 영상 보시고 계속 댓글에다가 욕하지 마시고요.
아! 저 마법사를 괜히 썼어요. 그, 응. 에이, 이 판은 제가 졌네요. 이건 제가 졌습니다. 아, 제가 진짜 아쉽게도 졌네요. 에이. 으, 정말 화납니다. 이 덱을 바꾸도록 하죠. 아, 맞다. 그러고 보니 페카도 있었죠? 얘는 어그로 끌 때 하죠. 이 덱으로 한번 가볼까요? 아, 빨리 됐으면 좋겠네요. 아, 첫 번째 두 개가 마법이고 두 개가 유닛이네요. <clears throat> Butterfly. <clears throat> Oh my god.
<clears throat> 이거 끝나고 마크 하도록 하죠. 시간을 좀 벌도록 하죠. 아유, 아깝네요. 빨리 끝내야 할 것 같은데. 아, 제가 질까요? 다시 안 져요! 반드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! 아, 제가 또 졌어요! 으, 제가. 자, 왜 하필이면 졌죠? 아, 너무 슬픕니다. 그럼 이제 마크를 하도록 하죠. 어, 제가 왜 졌을까요? 도티로 바꿔야겠어요, 여러분. 어, 도티 스킨 있었는데 어디 갔죠? 저거? 설마. 아, 버렸네요. 아쉽게도. 그렇다면 이 평범한, 아, 모르고 여자 거로 했어요.
등치가 좀 커야 하는데, 아, 이거 여기 들어가면 바뀌어요. 여러분한테 마크를 보여드리니 이름을 뭘로 할까요? 아, 이거 왜 나와 있죠? 뽀로로가? 이것도 스파이더맨들을 하죠. 여기서 뭐로 할까요? 이게 새로 나온 건데. <clears throat> 뭘로 할까요? 새로운 앱 하도록 하죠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두근두근.